안녕하세요. 강남 완전학습관입니다. 코로나로 대면 수업을 못하고 지금 비대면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다들 공부 잘 하고 계신가요? 학생들 말 들어보면 왠지 모르게 집중도 잘 안 되고 다른 유혹거리들도 많기 때문에 학원에서보다 순수하게 집중하는 학습 시간이 얼마 되지 않는 것 같아 불안하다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강남 완전학습관이 힘내시라고 어떤 부분을 도와드릴 수 있을지 고민을 하다가 올해 코로나 사태를 극복을 하고 고득점한 학생들에게 합격 수기를 요청을 했어요. 학습 방법이나 슬럼프 극복 후기 등을 저희가 받아서 여러분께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올해 8월에 시험을 본 학생들 중에 고득점을 한 학생분들 대상으로 합격 후기 같은 것을 요청을 해서 저희가 받은 파일이 있어요. 이분들도 코로나 사태를 똑같이 겪으셨고 여러 가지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고득점을 하신 건데 어떻게 극복을 했고 과목별 고득점을 할 수 있었던 비법은 어떤 게 있는지 굉장히 다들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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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성을 해주셨고, 지금 현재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이 코로나로 얼마나 힘들지에 대해서 이분들은 충분히 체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길게 작성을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작성해주신 후기 글을 바탕으로 해서 이 학생이 어떻게 공부를 했는지 차근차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학생은 학교를 휴학한 채로 9월부터 시작한 초시이고 서성한 출신의 공대 출신 학생입니다. 나이는 23살이고 여학생이에요. 올해 강남 완전학습반 B반에서 공부를 했었고 아마 위에 점수가 떠 있겠지만 굉장히 시험을 잘 본 학생이에요. 초시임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은 일단은 총점으로만 말씀을 드리자면 표준 점수 272.5점, 백분위는 390.1점입니다. 처음인데도 굉장히 잘 봤죠. 그만큼 이 학생은 이 점수를 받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이 학생이 초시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한 번에 약대를 꼭 진학을 해야겠다라는 개인의 목표의식이 굉장히 강했던 것과 그리고 그것을 이루기 위한 노력이 뒷받침이 돼서 이런 좋은 결과를 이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담임으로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지 안 하는지 지켜보고 상담도 하고 할 거잖아요. 근데 이 학생은 큰 감정의 굴곡 없이 꾸준히 열심히 했던 학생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초기 상담 때도 이제 어느 학교 가고 싶은지, 공부는 어떤 게 좀 어렵고 쉬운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데 본인이 목표하고자 하는 학교를 마음 편하게 지원하기 위해서는 표준 점수 기준으로 270점 이상 받아야 된다라고 제가 상담했던 기억이 나요. 아마 본인도 그 270점대라는 점수를 목표로 삼고 그 점수를 바라보고 이렇게 열심히 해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학생 보면은 일반화학 백분위가 99.9인데 만점을 받은 학생이에요. 올해 시험은 화학이 조금 어려웠던 걸로 알려져 있는데 이 학생이 또 화학에서 만점을 받을 수 있었던 이유는 화학을 좋아한다고 했었어요. 네 과목 중에 화학을 굉장히 좋아했고 손이 많이 가는 과목? 이렇게 저한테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네 과목을 모두 다 좋아하긴 힘들겠지만 한두 과목 정도는 조금 흥미있는 과목을 정해서 그 과목은 고득점을 받는 것으로 목표를 잡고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학생이 강남 완전학습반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로 정보력이라고 했어요. 주변에 정보를 얻을 만한 곳이 없기 때문에 무조건 학원을 가려고 했다 하고, 학원에 와서 상담도 받고 더불어 관리까지 받는 것이 좋을 것이라 판단을 해서 강남 완전학습반으로 선택을 했다고 하고, 바로 옆에 강남 PEET 종합반이 있고 그리고 저희 강남 완전학습반이 있는데, 강남 완전학습반을 선택한 이유로는 본인이 원하는 강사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또 단과의 큰, 큰 장점이죠. 이거를 두 번째로 뽑았고, 그 다음에는 자습하는 자습 공간의 책상이 강의실 형태가 아니라 일반 프리미엄 형태의 독서실 책상이라는 거. 이 세 가지를 보고 강남 완전학습반을 선택했다고 합니다. 일단 강남 완전학습반에 오시면 수업 중간중간에 교수님한테 모르는 거 바로 질의응답도 할 수 있고, 그리고 항시 담임이 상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뭔가 입시 제도라던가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있을 때 가서 질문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올해는 현장 전용 강의 또 교수님마다 개설이 되어 있어서 이거를 또 활용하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코로나 기간 중 인강으로 수강할 때 자기관리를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물었어요. 그랬더니 이 학생은 인강이라 하더라도 공간의 차이가 큰 것 같다라고 했는데 자기가 공부하고 있는 공간이 어딘지가 중요하다는 의미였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집에서 했는데 가족들도 있고 강아지도 있고 하니까 솔직히 공부가 눈에 잘 안 들어왔다. 공부는 해야 하니까 스트레스는 받는데 하기는 싫고 눈에 하나도 안 들어오고 인강 하나 보는데 자꾸 중간에 끊어서 2시간씩 걸리고, 이거는 지금 현재 내년 대비로 구하고 있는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말이에요. 인강 하나 듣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 중간에 끊으니까. 중간에 끊다 보니까 진도도 밀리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격차가 켜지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은 한동안 그렇게 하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집에 있는 책상이 강남 완전학습관 독서실 책상이다 생각을 하고 본인을 세뇌시켰다고 하네요. 그리고 완전학습반에서 핸드폰 걷는 것처럼 본인도 하루 종일 핸드폰을 끄고 공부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완전학습반은 오셔서 핸드폰을 제출을 하셔야 되고 집에 갈 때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중간에 핸드폰 자체를 사용을 못 하시는데 사실 저 생각도 마찬가지예요. 핸드폰이 있고와 없고의 차이는 공부할 때 되게 큰 것 같아요. 집중도나 순수하게 공부하는 시간에 있어서. 그래서 이 학생도 이제 인강으로 지급받아 공부할 때는 핸드폰을 무조건 끄고 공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장 강의 듣는 것처럼 중간에 절대 끊지 마시고, 이제 현장 강의를 다들 들어보셨기 때문에 한번 시작하면 교수님이 1시간 정도는 풀타임으로 수업을 하시잖아요. 이제 그런 것처럼 중간에 자발적으로 끊지 말고 힘들던 집중이 안 되던지 간에 일단 무조건 처음부터 끝까지 듣는 거를 이 학생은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이 학생이 했던 것처럼 여러분도 공부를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이 지금 힘들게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작성을 해주셨는데요. 이거는 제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저는 위기를 기회로 라는 말을 참 좋아해요. 제가 공부하다가 코로나로 학원이 휴원하고 그랬을 때 저도 공부가 잘 안 돼서 힘들었지만 제 주변 친구들도 다 스트레스 받아하고 힘들어 했어요. 저는 그때 그 분위기에 마음 흔들리기보다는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들어 하는구나, 나는 버텨서 치고 올라가야지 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원래 공부 양보다는 적게 공부해서 스트레스 엄청 받고 걱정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걱정만 하지 말고 하루빨리 어떻게 하면 공부에 집중하고 열심히 할 수 있을지 생각하고 그 환경에 적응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고 걱정만 하는 건 건강에 안 좋아요. 하지만 스트레스에 악이 받쳐서 공부를 하면 성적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마음 못 잡고 제대로 공부에 집중하지 못하는 분들 지금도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마음 다잡고 이 힘든 상황 속에서도 독하게 공부하는 사람들이 많으니 최선을 다해 본고사까지 달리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시기는 다들 너무나 힘든 시기이기 때문에 진도가 나만 이렇게 밀리나 나만 뒤처지나 이렇게 걱정을 하겠지만 누구나 다들 그런 상황이에요. 다들 진도도 좀 어느 정도 밀려 있을 거고 아침에 좀 왠지 늦잠도 자고 밤에도 늦게까지 공부 안 하고 아니면 누워서 핸드폰만 하고 이런 학생들도 되게 많을 텐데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본인도 똑같이 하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다들 지쳐서 진도도 밀리고 지지부지 되는 분들이 많고 심적으로 힘들어한다. 하지만 분위기에 마음 흔들리지 말고 이 시기에 나는 버텨서 치고 올라가야지. 저도 저희 반 학생들에게 많이 하는 말인데 이 학생도 똑같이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영상을 듣는 지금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밀렸나 걱정하기보다는 그 스트레스를 이용해서 악에 받쳐서 공부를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화이팅! 그리고 다음 영상은 실제로 이 학생이 어떻게 공부했는지 작성해준 글을 그냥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잠깐 정지해놓고 읽어보시고 내가 지금 공부하는 방법에 보완할 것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개인적으로 파악을 해서 한번 공부 계획을 다시 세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학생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길 바랄게요.